영웅시대는 계속된다. 임영웅이 신곡을 발표하는 것. 임영웅은 오는 삼월 구일 새 싱글을 발표한다. 싱글의 타이틀곡은 추후에 공개될 예정이다. 앞서 임영웅 소속사 물고기 뮤직은 일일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봄비와 함께 찾아온 임영웅님의 당신에게 보내는 편지 확인하셨나요? 내일 정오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라고 알린 바 있다. 소속사가 언급한 새로운 소식은 임영웅의 새 싱글 발표였던 것. 임영웅은 지난해 이제 나만 믿어요와 히어로 두 곡을 발표했다. 이제 나만 믿어요는 가온 차트 지난해 연간 차트 오십 위를, 히어로 뮤직비디오는 이 일 기준으로 천구십구만 건을 기록하며 인기를 누렸다. 특히 히어로 뮤직비디오는 공개한 지 사 개월 만에 천백만 건의 조회수에 육박했다. 그의 신곡 발표는 지난해 사월 발표한 이제 나만 믿어요 이후 십일 개월 만이다. 지난해 시월 발표한 히어로는 광고 음원으로 실질적인 신곡 발표는 근 일 년 만에 성사됐다. 임영웅 팬들에게는 반가운 소식이 될 전망이다. 이날 임영웅은 광고 모델 계약 체결 소식도 전했다. 광고는 인기나 호감도를 가늠할 수 있는 척도로 삼는다. 임영웅은 정우성, 전지현, 김혜희 등 톱스타가 모델로 활동 중인 건강기능식품 유통 전문기업 뉴트리원의 새 전속 모델로 발탁됐다. 이외에도 십여 개의 광고 모델로 활동 중이다. 임영웅은 지난해 인기리에 방영한 티비조선 미스터트롯에서 호소력 짙은 목소리와 감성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다. 그는 이후 티비조선 뽕숭아 학당 사랑의 콜센터 등 예능에서도 활약해왔다. 오는 십사일은 임영웅이 미스터트롯 진에 선발된 지 일 년이 되는 날이다. 방송 활동과 더불어 새 싱글 발표와 광고 모델 계약 체결을 이어가며 영웅시대는 계속되고 있다. 이. 임영웅 천만 뷰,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흥행. 임영웅이 또 한 번 천만 뷰 기록을 세웠다. 삼십 일 유튜브에 따르면 임영웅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뮤직비디오 조회수는 천오만 회를 돌파했다. 지난 구일 발매 이후 약 세 주 만의 기록이다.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는 발매와 동시에 뜨거운 관심을 받았다. 지난 구일 발매된 별나사는 공개 하루 만인 십 일 이백만 조회수를 돌파했다. 이후 조회수는 꾸준히 상승하다 지난 십오일 오백만 뷰를 넘어섰다.
유튜브 뮤직 차트에 따르면 별나사는 현재 인기 뮤직비디오 일 위, 한국 핫이슈 순위 칠 위에 이름을 올렸다. 임영웅의 천만 뷰 돌파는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. 임영웅이 지난해 티비조선 미스터트롯에서 불렀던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는 현재 삼천칠백팔십구만 조회수를 넘었으며 지난해 십일월 발매한 히어로 역시 천백육십구만 회의 조회수를 돌파한 상태다.